전주시가 3년 연속 2조 원대 국가 예산 확보에 성공했다고 자평했습니다. 특히 내년 예산은 2조 3천억 원 가까이 확보해 역대 최대 규모이지만 6천억 원대 지방채 폭탄이 언제 터질지 우려는 여전합니다. 오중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시는 내년 국가 예산으로 2조 2,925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경제·산업 분야는 8,500억 원, 광역·도시 분야 2,700억 원, 문화·관광 분야 1,300억 원, 복지·사회안전망 분야 1조 2백억 원 등입니다. 3년 연속으로 2조 원대 규모입니다. 전주시는 대변혁의 확실한 추동력이 될 거라고 자평했습니다. 특히 역대 최대 규모의 신규 사업 예산을 확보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내년도 신규 사업들이 첫 해에는 국비 1,129억 원에서 시작하여 연차적으로 국비 총 9,131억 원 규모로 확대 지원될 예정으로.
하지만 후보 시절 우범기 시장이 약속한 예산 폭탄이 과연 실현된 것인지는 의문이 남습니다. 2022년 7월 우 시장 취임 이후 국가 예산 증가폭을 보면 민선 7기 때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 우 시장은 일단 임기 중 전 정권의 영향이 있었고 새로 발굴한 사업의 장기적인 재정 효과를 감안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윤석열 3년 동안 굉장히 힘들었고요. 예산은 초기 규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신규 사업이 들어갔을 때 장기적으로 얼마만한 예산이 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편 논란이 계속되는 6천억 원 규모 지방채에 대해선 공원용지 매입 등으로 발생한 채무로 충분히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는 기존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국비 확대가 선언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전주 시민의 실질적인 민생 안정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KBS News 오중호입니다.